안녕하세요. 한 주간의 MLB 핫 이슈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. MLB톡의 안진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엠스플뉴스 이현우입니다.
네, 오늘 왜 이렇게 우울하세요? 시즌 5승! 류현진 선수가 드디어 시즌 5승 했잖아요.
5승에서 기분이 나쁜가?
<laughs> 아니, 왜?
네.
아니, 오히려 승리 투수가 되면 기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오늘 너무 톤 다운했어요.
네. 아, 네. 아, 오늘 되게 좋죠. 네.
오늘 너무 좋은 날이잖아요.
7이닝 무실점.
네, 오늘 경기 한 줄 요약.
네, 좋았습니다. 몸쪽 컷 패스트볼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예.
몸쪽 컷 패스트볼이 좋았다.
컷 패스트볼. 좋았다.
사실 지난 경기는 이 부분이 잘 안 되지 않았나요?
류현진 선수가 이제 최근 몇 경기 연속으로 바깥쪽 피칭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타자들이 정타로 맞추지는 못했어요. 근데 어쨌든 타자들이 맞추다 보니까 인플레이가 돼서 좀 수비 운이 안 따르기도 했지만 그래서 이제 실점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지난 경기에서 홈런 2방 맞은 거는 실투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실투였다고 생각을 하지만 전반적으로 그쪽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몸쪽 낮은 곳에 컷 패스트볼이 굉장히 잘 제구가 된 점이 그래도 딱 하나 꼽자면 호투의 비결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
사실 우리 양치기 소녀 될 뻔했잖아요.
네.
4번 도전했어요. <laughs> 시즌 5승 합니다. 이번엔 합니다. 그런데 수비가 안 도와줬고 한 번은 좀 타선이 안 도와줬고 오늘 드디어 했단 말이에요.
네.
어떤 점이 제일 좋았을까요? 라고 하는 질문에 몸쪽 패스트볼이 좋았다.
네.
패스트볼이. 그리고 하나 더 얹는다면.
더 얘기를 하자면 역시 구속이죠. 패스트볼 오늘 최고 구속이 93마일 정도 나왔었거든요. 경기 초반에. 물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구속이 좀 많이 감소를 했어요. 7회에는 89마일 정도를 기록을 했었는데요. 그 전까지 이제 류현진 선수가 경기 초반에 확실히 가져가려고 좀 이를 악물고 전력 투구를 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그러면서도 제구를 적절히 유지를 한 게 오늘 경기에서 호투를 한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.
콜로라도를 만나서 무실점으로 호투를 했다.
네.
이거 굉장히 좋은, 정말 눈부신 결과란 말이에요.
그렇죠. 네, 콜로라도 만나기만 하면 쥐어 터졌잖아요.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사실은 다저 스타디움에서의 성적도 그렇게 좋지 않았었는데요.
네.
오늘은 전반적으로 타구 자체도 굉장히 강한 타구는 별로 없었지만 좀 편안하게 경기를 가져간 느낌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투구를 해서 투구수를 그래도 줄인 게 이닝을 길게 가져간 비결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. 거기서 이제 핵심이 된 구종이 컷패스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사실 천적인 아레나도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아레나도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이 천적을 어떻게 잡았을까? 이제 천적 관계 끊긴 건가요?
네. 절대 그렇지 않죠. <laughs> 아직도 통산 성적으로 보면은 한참 멀었습니다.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상대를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첫 번째로 상대를 했을 때였는데 류현진 선수가 컷패스볼을 좀 아레나도를 상대할 때는 몸쪽에 붙이기보다는 이제 가운데 쪽 약간 아래로 떨어뜨렸거든요.
네.
근데 류현진 선수의 컷패스볼은 사실 이 중계 화면에서 움직임을 관찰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. 왜냐면은 다저 스타디움의 앵글 자체가 약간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좌투수의 컷 패스볼이 꺾이는 모습이 제대로 관찰이 되지 않는데, 이 아레나도를 상대로 던진 컷 패스볼은 경기 초반에 컷 패스볼이 90마일까지 나왔었거든요.
네.
근데 아레나도를 상대할 때는 컷 패스볼 구속이 한 97마일 또 그 이하로 떨어졌었는데, 제 생각에는 어쩌면 의도적으로 좀 구속을 줄이는 대신에 무브먼트를 강하게 해서, 한마디로 말해서 약간 컷 패스볼이 아니라 고속 슬라이더 같은 공을 던졌거든요. 제가 현장에서 이제 직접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그게 어떤 투구 전략의 변화라고 한다면은 그 부분이 오늘 굉장히 적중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
아레나도 뜬공으로 나가고 점점 갈수록 이제 맞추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떤 점이 저렇게 잘 먹혔을까라고 하면서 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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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아레나도 같은 경우에 류현진 선수한테 굉장히 강했던 이유는 아레나도 본인이 체인지업을 굉장히 잘 치기도 합니다만 바깥쪽 패스볼에 강점이 있는 타자이거든요.
네.
근데 류현진 선수가 오늘 볼 배합에 있어서는 완전히 그 전과는 다르게 가져가면서 아레나도가 좀 당황을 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이렇게 해서 류현진 선수가 시즌 5승을 드디어 챙겼는데 우리 이 콘텐츠를 보실 때 야구를 많이 알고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보시지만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이런 분들도 계시니까 야알못을 위해서 오늘 경기를 보고 이제 오후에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.
네.
류현진 5승 했다며 드디어 승리 투수가 됐다며 이렇게 할 텐데 오늘의 아는 척 한마디 해주신다면.
네.
너 아레나도 상대로 던진 류현진 컷패스트볼 봤어? 네.
괜찮다. <laughs>
각이 장난이 아니던데? 뭐 이 정도, 네.
각이 장난이 아니던데까지 해주셔야 됩니다, 여러분.
그러면 이제 좀 있어 보이죠. 네.
자, 오늘의 아는 척 한마디 자막으로 뽑아주실 거죠, 피디님?
네.
네, 고개 끄덕끄덕 하셨어요.
네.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드디어 5승을 챙긴 류현진 선수 소식으로 오늘 함께했고요.
네.
저희는 다음에도 이제 류현진 선수가 호투를 하거나 또 최지만 선수가 잘 그 타석에서 멋진 승수를, 그 멋진 그 타격을 뽑아낸 순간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추신 선수는요?
아, 올게요. 그때도 올게요.
<laughs> 오승환 선수는요?
할게요, 할게요. 지금 갑자기 본물 터지셨어요.
네.
이제 끝내려고 하니까 또 본물 터지셨어요.
네.
자, MLB는 MLB톡 하셔야 됩니다.
네.
MLB는 MLB톡.
MLB 톡.